별 헤는 밤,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합니다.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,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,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.
이 시는 뭐 동주권 말고는 실을 만한 게 없어.
자기 생각 펼치기에는 산문이 좋지. 그 시는 가급적 빼라. 인민을 나약한 감상주의자로 만드는 거이 문화가 아니라. 아기래, 늦지 않았니?
아니, 좀 더 보고.
뭐 볼만한 게 있어? 이거는 필력이 있긴 한데 이광수 선생 작품 같다, 야.
이광수, 최남선 같은 편집자를 따라하는 글들 다 내다 버리라.
너 이광수 선생 작품만 봤었잖아.
아, 새끼를. 그거이 어렸을 때 얘기디.
지금도 마찬가지지. 관습과 이념에 사로잡혀서 함부로 단정 짓는 거.
관습과 이념을 타파하자고 하는 일이야. 와, 시를 빼자 그래서리. 내래 이 문예지를 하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. 시를 무시해서리 하는 이야기가 아니야.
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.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얻는 거고, 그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라고.
그런 힘이 어디렇게 모이는데? 어? 그저 세상을 바꿀 용기가 없어서리 문학 속으로 숨는 것밖에 더 되니?
문학을 도구로밖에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 눈에 그렇게 보이는 거겠지. 문학을 이용해서 예술을 팔아서 뭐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켰는데? 누가 그렇게 세상을 변화시켰는데?
뭐 애국주의니 민족주의니 뭐 공산주의니 기탄 이념을 위해 모든 가치를 팔아버리는 거, 그, 그거의, 그거의 관습을 타파하는 일이야? 그것이야말로 시대의 조류에 몸을 숨기려고 하는 썩어빠진 관습 아니겠니?
야, 이 살벌하구만, 어? <laughs> 그래, 뭐, 둘 다 맞지. 다 맞는데, 일단 시들은 정말 좋은 게 아니 들어온 것 같아서 그런다.
기래. 내 알았다, 동주야. 여진이 늦었으니까 가보라.
그래, 이제 가봐야겠다. 같이 가줄래?
내가 왜?
가서 바람 좀 쐬고 오라. 하루 종일 안 나갔잖아.
동주한테 궁금한 것도 있어서 그래.
다녀오라.